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3월 7일 오후 12시 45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아침부터 마이너스 5%가량 빠졌다가 다행히 조금은 회복을 해준 상황입니다. 알트코인들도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오를 종목은 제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매번 영상에서 증명해드리고 있죠. 자, 오늘도 상승 종목 바로 공개하기 전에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해볼게요. 잘 보세요. 리플, 바운스 토큰, STP, 스인트, 솔레이어, 카바, 스톰엑스 등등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인데요. 여전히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죠. 자, 이 모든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락장에서도 오를 종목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그 근거와 그리고 정확한 타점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이 무료 정보방 전부 다 공짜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합니다. 입장 조건이나 비용 요구 절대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떠들면서 이러한 종목들 타점과 근거들 같이 배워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단컨대 앞으로 여러분들 코인 인생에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자, 이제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자, 바로 카바코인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고요. 자, 우선 카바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흐름부터 살펴보자면은 여기 11월 저점을 기준으로 아주 강력한 급등을 한번 보여주었고, 그렇게 제일 위쪽 매물대 여기 1000원에서 저항을 한번 다시 맞고 제일 아래쪽 구간까지 단기간에 하락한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여기 630원 매물대 지지를 반복적으로 받아주면서 이 830원 매물대를 돌파 테스트하려는 시도가 여러 차례 나와주었죠. 이러한 움직임으로 단기적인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었는데, 그러다가 최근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 이렇게 한번 이탈을 해주었어요. 그러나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200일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단기간에 회복을 해주었고 다시 630원 이 매물대 위로 안착을 해준 모습 보이죠? 자, 이로 인해서 이렇게 보이는 뚜렷한 추세선까지 적용할 수 있고 그만큼 추세가 안정화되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현재 카바코인의 경우 여기 보이는 이 630원 이 매물대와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200일 장기 이평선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 상승 추세선의 3중 지지를 전부 다 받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가격 방어를 잘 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마지막으로 가장 핵심이 되는 거래량을 보더라도 작년 9월부터 지속적인 이렇게 매수 거래량들만 쌓여 들어와 있을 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을 때에도 빠져나간 거래량 전혀 없죠. 즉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이 반복되면서 개미들의 패닉 셀 물량까지도 세력들이 전부 털어갔다는 거죠. 말 그대로 개미털기입니다. 이 말은 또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활발하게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보자면은 단기적으로는 이 830원까지의 매물대 약 한 30% 조금 안 되죠. 이 수익을 가볍게 노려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작년부터 쌓인 이 매수 거래량들까지 상승 재료로 소화하게 될 경우에는 과거부터 저항으로 작용하던 이 830원 매물대 돌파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1000원 매물대 구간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저점에서 미리 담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사야 할 때 적절한 구간에서 사고 팔기를 반복해야 지금 보시는 수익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영상은 실시간 대응 안 된다고 제가 매 영상마다 읊어드리고 있죠. 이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종목 이름만 보고 투자에 나서는 거는 거래소에 기부하는 꼴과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바로 입장시켜드리고 있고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 상승할 코인들부터 미리 확인하시고 휴일에 남들처럼 놀고 쉬더라도 급등 코인 수익 정도는 무조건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카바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